이번 시간에는 문단 첫 글자 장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단 첫 글자 장식은 말 그대로 이 문단의 첫 번째 글자를 강조함으로써 문서를 좀 더 잘 꾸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문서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 여기 숫자가 여기 있는 문단의 첫 번째 글이겠죠. 근데 주의할 성은, 주의할 사항은 여기에 숫자 앞에 커서가 있어야 되지, 강조한다고 여러분들 보통 한 것처럼 드래그해서 블럭 설정, 영역 설정을 하면 안 됩니다. 숫자 앞에 여러분들 블럭 설정, 블럭 영역 설정 하지 않고 숫자 앞에 마우스 갖다 놓고 모양에 문단 첫 글자 장식 보이죠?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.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모양과 글꼴 테두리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. 이제 모양을 먼저 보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없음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문단 첫 글자 장식을 만들었었는데 다시 없애고 싶을 때, 없애고 싶을 때 여러분 사용하는 기능이고요. 보통 두 줄, 세 줄에 걸쳐서, 이건 여백을 좀 많이 한다는 뜻인데 이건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. 두 줄과 세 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먼저 두 줄. 이 두 줄이라는 거는 이 숫자를 두 줄에 걸쳐서 크게 만들어서 장식을 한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보통 이 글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글꼴과 다른 글꼴을 하면서 좀 더 강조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눌러서 자기가 원하는 글자를, 글꼴을 선택을 합니다. 선택을 하고요. 선 종류는 이렇게 원하는 선을 선택을 하고요. 선 굵기, 이 외곽선의 선 굵기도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을 하고, 선색, 외곽선, 그리고 면색, 안에 채워주는 색 클릭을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설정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. 그러면서 이렇게 한 문단의 첫 번째 글자인 숫자를 강조하게 되는 거죠. 자, 하나 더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팔자가 보이죠? 팔단문에 팔자 앞에 커서를 놓고 절대로 여러분 드래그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모양에 가서 문단 첫 글자 장식을 클릭을 하고 이번에 세 줄에 걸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세 줄에 걸쳐서 되어 있는 거를 클릭을 하고 원래 글꼴 적용을 클릭을 해서 차, 다른 글꼴, 다른 글꼴을 선택을 하고 선도 자기 다른 거, 그리고 선 굵기, 그리고 선색, 그리고 면색도 다른 걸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즉 여기서 세 줄에 걸쳐서 하나, 둘, 세 줄에 걸쳐서 문단 첫 글자 장식이 여러분들 만들어졌죠. 이런 식으로 해서 문단의 첫 글자를 좀 더 강조함으로써 문서를 좀 더 잘 꾸밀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.